오빠, 내일 데이트할 때 어디 갈 거야? 글쎄, 자기는 어디 가고 싶은 곳이라도 있어? 밖으로 드라이브라도 갈까? 요즘 어딜 가도 차가 엄청 막힐 텐데. 드라이브는 무슨 드라이브야? 그냥 시원한 곳에서 하루 종일 편하게 놀자. 시원한 곳? 어디? 계곡 가서 백숙이라도 먹을까? 뭐? 백숙? 이 오빠, 진짜 여자 마음을 아무것도 모른다? 계곡은 무슨 계곡이야? 시원한 곳 가자고 하면 딱 백화점이지. 오빠, 아무리 그 전에 연애 한번안 해봤다고 하지만 센스가 너무 없어. 아, 미안해. 생각해보니까 그 말이 맞네. 백화점만큼 시원한 곳이 없긴 하지. 그런데 우리 저번 주말 데이트할 때도 백화점에서 하지 않았었나? 그게 뭐가 중요해? 요즘 더워서 밖에 돌아다니면 땀나고 싫어. 백화점 가면 쇼핑도 하고 구경도 하고 밥도 그 안에서 다 먹을 수 있는데 굳이 힘들게 밖을 걸어 다닐 이유가 있나? 어, 그렇긴 하지. 알겠어, 그럼. 내일 아침에 내가 태우러 갈 테니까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어. 그럼 난 내일 구두 하나 사도 돼? 저번에 오빠가 사준 원피스랑 딱 어울리는 구두 반원 게 있는데. 구두? 그래, 뭐. 구두 정도야 내가 사줄 수 있지. 진짜? 오빠 최고야. 그럼 내일 출발하기 전에 전화 한통 해주세요. 알겠어, 그럼 내일 봐. 저는 소위 말해 남자 중학교, 남자 고등학교, 공대를 졸업해서 지금은 핸드폰 만드는 회사를 다니고 있는 모테솔로 남자입니다. 아니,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이번 일 덕분에 딱한번 연애 경험을 하게 되었네요. 제가 서른 살이 넘도록 여자친구 한번 사귀지 못한 걸 알게 된 회사 동료가 자기가 소개팅을 시켜주겠다며 아는 동생들을 수소문 끝에 어렵사리 소개팅을 받게 되었어요. 제가 예전에도 소개팅을 나간 적은 몇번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번번이 퇴짜를 맞았고. 군대를 다녀오고 25살 때 이후로는 더 이상 이성에 대한 아무런 기대를 하지 않고 살고 있었죠. 제키는 173 정도로 남자로서 좀 작은 편이고, 눈이 너무 나빠서 두꺼운 안경을 어릴 때부터 쓰고 지냈어요. 학창시절에도 인기 있는 타입은 전혀 아니었고, 운동도 잘하지 못하는 저는 오로지 공부만 하면서 보냈었죠. 좋은 대학을 가고 좋은 회사를 들어가면 저절로 여자친구가 생기는 줄 알았지만, 아무런 경험이 없는 저는 여자 앞에만 서면 아무 말도 못하고 벌벌 떠는 바보 멍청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외모도 그저 그렇고 말도 잘 못하는데 가장 절망적이었던 건제 패션 센스였어요. 그나마 회사를 다닐 때는 정장을 입고 다니니까 그렇게 티가 안 나는데 평소에 사복을 입을 때면 도무지 무슨 옷을 입어야 할지 감도 잡히지 않습니다. 특히 소개팅 같은 중요한 자리에서 이성에게 잘 보이기 위해 잡지에 나오는 남자들처럼 한껏 꾸미고 나가면 번번이 반응이 좋지 않아서 더 자신감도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소개팅도 별 기대 없이 나갔었고, 옷도 평범한 청바지에 무난한 티셔츠를 입고 나갔었는데, 의외로 여성분의 반응이 괜찮았고, 오히려 그쪽에서 먼저 다음에 다시 만나자는 애프터 신청을 하는 겁니다. 예쁘고 옷도 잘 입고 센스 있는 여자분이었는데, 대체 제 어디가 마음에 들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어쨌든, 소개팅 뒤로 두 번을 더 만난 이후에 우리는 사귀는 사이가 되었고, 그때부터 뭔가 이상한 제첫 번째 연애가 시작되었죠. 자기야, 우리 내일은 어디서 만날까? 이번에도 백화점에서 데이트하는 거지? 어, 근데 오빠, 진짜 미안한데. 나 오늘 갑자기 몸이 너무 안 좋네? 이번주는 만나지 말고 집에서 쉬면 안 될까? 어? 어디가 아픈데? 많이 아파? 내가 약 사서 가져다 줄까? 아니야. 나약 먹었어? 그렇게까지 걱정 안 해줘도 돼. 그런데 있잖아. 내일 우리 안 만나면 오빠가 나 사주기로 했던 지갑은 어쩌지? 지갑. 몸도 아픈데 무슨 지갑 걱정을 해. 다 났거든. 건강하게 나랑 다시 백화점 가자. 그때 내가 사줄게. 나 다음 주에 고등학교 동창 애들 만난단 말이야. 꼭그 지갑 들고 가고 싶었는데. 오빠가 그냥 온라인으로 주문해 주면 안 될까? 배송만 우리 집으로 해주면 될거 아니야. 아 그래 그렇게 하면 되겠다. 저기에 있는 쇼핑몰 들어가서 결제하면 되는 거야. 진짜 내가 오빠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오빠밖에 없다. 정말 사랑해 오빠. 그래 나도 사랑해. 아프지 말고 오늘이랑 내일은 약 먹고 일찍 자. 알겠어. 나도 오빠 덕분에 마음 편히 쉴수 있겠다. 우리 그러면 이번 주는 쉬고 다음 주말에 봐요. 그래 푹 쉬고 다음 주에 봐. 지금 생각하면 저는 완전히 호구도 이런 호구가 따로 없었습니다. 하지만 연애 경험이 전혀 없던 저는 원래 남자친구가 여자친구에게 많이 사주고 해달라는 건다 해주는 것이 연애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제 생각과는 다르게 시간이 지날수록 여자친구의 요구는 점점 더 심해져만 갔습니다. 오빠, 우리 내일 만나서 뭐할 거야? 이주 만에 만나는 건데 좋은 곳 생각해 놨어? 자기 좋아하는 뮤지컬 보러 갈까? 뮤지컬 보고 끝나면 초밥 먹으러 가자 우와 뮤지컬 좋지? 근데 오빠 있잖아 진짜 미안한데 내일 우리 만나지 말까? 왜? 저번주에도 자기가 아파서 우리 못 봤잖아 아직도 아프고 피곤한 거야? 아니 그건 아닌데 뮤지컬 보고 초밥 먹으려면 오빠가 돈을 한 30만원은 써야 할거 아니야? 왜? 내 지갑 걱정해주는 거야 내가 아직 그 정도 능력은 있어 그거야, 당연하지. 오빠는 대기업 다니고 있으니까. 그게 아니라, 내일 하루는 만나지 말고, 오빠가 나한테 쓰기로 했던 데이트 비용 30만원을 그냥 나한테 주면 안 돼? 뭐라고? 내일 데이트 하지 말고, 그냥 돈으로 달라는 소리야. 나 이번 달 카드값이 빵꾸나게 생겼어. 핸드폰 요금도 다음 주에 내야 하는데, 돈이 너무 모자라. 자기 저번 주에 월급 받았잖아. 그 돈은 다 어디로 갔는데? 부모님 용돈 드리고 카드값 갚느라 다 써버렸어. 오빠, 나 진짜 급해서 그러니까 데이트했다고 치고 30만원은 나한테 주라. 미안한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데이트를 안 한다고 돈으로 달라니. 그런 건 들어본 적도 없어. 그럼 오빠, 30만원만 빌려주라. 내가 다음 달 월급 받으면 바로 갚을게. 아니, 그냥 빌려주는 김에 50만원 빌려주면 안 돼. 알겠어. 50만원 빌려줄 테니까 이번 달에는 진짜 돈좀 아껴서 써라. 카드 값 때문에 돈이 하나도 없다는 건 너무하잖아? 잔소리 좀 그만해. 일단 돈부터 빨리 보내줘. 나 급하단 말이야. 이때부터는 저도 좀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리 남자가 여자한테 선물도 사주고 데이트 비용도 남자가 다 내는 것이 매너라지만 노골적으로 돈을 달라고 하니까 다른 사람들의 연애도 다 이런 식일까 싶었습니다. 그 뒤로도 제 여자친구는 이런저런 명목으로 제게 돈을 빌려달라 요구하였고 너무 심하다는 생각에 거절하면 불같이 화를 내며 바로 헤어지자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여자친구가 헤어지자고 하면 저는 어쩔 수 없이 달라는 돈을 보내주게 됐고 이런 과정이 꽤 오랜 시간 반복되어 왔습니다. 어디에 하소연할 곳도 없고 물어볼 곳도 없어서 속만 앓고 있었는데 처음 소개팅을 시켜준 주선자에게 연락이 오더라고요. 야, 요즘 연애 사업은 잘 되어 가고 있냐? 형님 덕분에 솔로 탈출도 해보고 나중에 제대로 한턱 써야 한다. 그래, 너 덕분에 연애도 해보고 고맙다. 그런데 말야, 내가 연애가 처음이라서 잘 몰라서 그러는데? 원래 연애라는 게다 이렇게 힘든 거냐? 뭐야? 너희들 벌써 싸웠어? 힘들긴 뭐가 힘들어. 연애라는 건 서로 맞춰가며 사귀는 거지. 여자친구가 금전적으로 많이 힘들어 하는 것 같아서 이래저래 돈 빌려달라고 해서 도와줬는데, 금액이 꽤 커졌어. 뭐? 돈을 빌려달라고 해? 응. 예전에는 한참 명품 사달라고 하더니, 요즘에는 돈 빌려달라 하더라고. 너 걔한테 쓴 돈이 얼만데? 선물 사주고 이래저래 쓴 돈이 500만원 정도 되고, 빌려달라고 해서 따로 빌려준 돈은 1000만원 정도 되는 것 같아. 뭐? 1000만원? 이제 겨우 소개팅 한지석 달도 안 됐는데, 1000만원을 빌려줬어? 그리고 무슨 명품을 500만원 어치를 사줘. 너 제정신이야? 나는 연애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여자친구가 안 빌려주면 헤어지자고 해서. 야, 걔좀 이상한 것 같은데? 일단 빌려준 돈부터 갚으라고 하고, 너가 사준 물건들 돌려받고 빨리 정리해. 왜? 너가 봐도 좀 이상한 것 같아. 사랑하는 연인 사이는 돈 주고받고 하는 게 아니야. 내 후배가 자기 친구라고 해서 소개시켜준 건데. 내가 실수한 것 같다. 일단 돈부터 돌려받고 빨리 정리해. 저는 이 상황을 믿을 수 없었고, 여자친구에게 이용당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힘들었죠. 일단 빌려준 돈을 돌려받기 전에 한 가지 확인하고 싶은 것이 있었습니다. 자기야, 바빠. 응, 나 지금 집에서 영어 공부하고 있어. 왜 오빠? 급한 일이야? 응, 나한테 시간 조금만 내줘. 무슨 일인데? 웬일로 우리 오빠가 심각하게 분위기를 잡고 그러실까? 너, 나를 정말 사랑하긴 하니? 그게 무슨 헛소리야. 내가 오빠를 사랑하니까, 오빠를 만나고 연애를 하는 거지. 가만 생각해보니까, 내가 너한테 선물해주고, 데이트 비용까지 전부 다 내가 내는데, 너한테 아무것도 받아본 기억이 없어? 너는 맨날 카드 값 때문에 돈이 없다고 하는데, 대체 돈을 어디에 다 쓰는 거야? 아니, 내가 언제 오빠한테 돈을 안 썼다고 그래? 그리고 꼭 돈을 써야지만 사랑하는 거야? 내가 묻는 말에만 대답해. 너는 어디에 돈을 그렇게 쓰고 다니는데? 오빠, 지금 나 의심해? 나못 믿어서 그러는 거야? 내가 사줄게, 뭐 사줄까? 오빠, 치킨 좋아한다고 그랬지? 지금 오빠네 집으로 치킨 시켜줄게? 나 닭고기 알레르기 있어서 못 먹어. 그냥 내가 빌려준 돈이랑 내가 줬던 선물부터 돌려줘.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그렇게 큰 돈을 갑자기 달라고 하면 내가 어떻게 갚아? 이번 주 일요일까지 내 계좌로 입금하지 않으면 당장 변호사 찾아가서 사기 기망죄로 고소할 거야. 내가 줬던 선물은 하나도 빠짐없이 우리 집으로 택배 보내고 돈은 이자 달라고 안할 테니까 원금이라 제대로 갚아. 야, 이 거지 같은 놈아. 내가 당장 그 돈이 어디 있냐? 거지는 이제부터 너가 거지지. 안 갚으면 각오해. 내 친구 변호사 있는 거 알지? 너 월급부터 압류 들어갈 거야. 뭐 이런 또라이 같은 게다 있어. 그렇게 제첫 연애는 100일을 채우지 못하고 끝나게 되었습니다. 여자 친구는 100일 선물로 제게 명품 가방을 사달라고 했었는데 결국 선물해주는 일 없이 헤어지고 말았네요. 제가 사줬던 명품들은 바로 다 돌려받아서 모두 중고로 처분해 버렸습니다. 처음 구입했던 가격의 절반이 조금 넘는 돈이었지만 결코 돈 때문에 되돌려 받은 건 아니에요. 자존심이 너무 상한 게첫 번째고 저는 이번이 첫 연애였기 때문에 제가 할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해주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진심을 농락당했다는 것이 너무 슬프고 기분 나쁘네요. 빌려준 돈은 정확하게 계산해보니 모두 980만원이더라고요. 돈 빌려달라는 카톡 대화 내용도 있고 계좌로 송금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받아내는 건 문제도 아닌 상황이죠. 지금은 그 돈을 다못 갚는다면서 일주일 만에 겨우 500만원을 돌려받았고, 저는 약속대로 제 친구 변호사를 통해 여자친구의 회사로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내용 증명은 효과가 확실하더라고요. 받자마자 바로 전화가 오더니 미안하다는 사과와 함께 며칠 안으로 돈을 만들어서 보내준다고 했고, 이틀 뒤에 나머지 480만원이 제 통장으로 들어왔어요. 그 돈이 누구의 돈인지, 어떻게 만든 돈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빌려준 돈까지 모두 받았고, 좋은 인생 공부했다고 생각하려고요. 연애 같지 않은 연애였지만, 아예 얻은 것이 없는 건 아닙니다. 더 이상 여자랑 이야기할 때 떨지 않을 수 있고, 명품을 좋아하는 그녀 덕분에 제 옷차림도 조금은 나아졌어요. 언젠가는 저도 진심으로 저를 사랑해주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겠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